참돔 이거 완전 커.
우와. 와.
이, 이것도 근데 한 이거 다 칠자 칠자 넘나 봐.
응, 응. 응.
이만한 건 낚아줘야.
대박이다. 와.
완전 저기 안에 줄돔도 있다.
응. 저 안에 우럭 아니가?
와, 맞네. 우럭이에요? 아니 줄돔, 줄, 줄돔도
울, 우럭 몰라?
와, 진짜 크다.
우럭이다. 응, 여기는 우럭이고.
이야, 대박이다. 여긴 줄돔.
어.
수현이 네가 낚았고 지금 내가 다, 다 넣어놨잖아.
어. 아, 그치.
<laughs>
<laughs> 인생, 인생 최대어 만났잖아.
정말.
어.
아, 손맛은 죽인다.
어.
뼈.
야, 무겁다?
안 걸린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내 거랑 같이 엉켰나?
아닌데, 있는데, 두두두두.
어, 뭐, 고기가 있는데, 올라, 올라오는데?
왜 올라오다 멈췄지? 아, 여기 걸렸다.
어, 이거 두 마리다, 두 마리.
걸렸어?
두 마리, 두 마리.
아니, 아니, 그 여기 뭐지? 이 줄 같은 데 걸렸어.
아, 줄에 걸렸어?
어, 매달려 있는데?
어.
매달려 있어, 고기.
아, 이게 또, 아, 거기에 걸리네, 또.
이야.
오빠 거도 걸렸어?
어, 거기에 걸렸어.
아, 이거 전갱이 큰 건데, 이거? 어? 전갱이 이거 큰 건데? 아, 왜 전갱이 걸었는데 걸려, 또.
이거 봐.
올라와?
줄 같은 거에 걸렸어, 줄.
아이고, 전갱이 빠졌네.
뭐야? 어, 지금 활성도가 아예 없는 거, 없는 건 아니에요. 활성도는 좋아요. 근데 이제 단지 망상어가 엄청나게 나온다는 거? 근데 저희는 이제 오늘 망상어를 잡으러 온 건 아니고 전갱이? 전갱이를 잡으러 온 건데, 어, 그냥 피디님이 약간 새로운 거를 찍고 싶으셨나 봐요. 왜냐면 지금 시기에 보면 도다리도 나오고 뭐 촬영한 거 보면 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 저희가 왔을 때, 어, 선장님이 그러셨어요. 피디님한테 왜 이렇게 일찍 왔냐고. 원래는 한 뭐 삼월 말, 사월 초 요쯤, 요쯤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희 피디님 아시잖아요. 뭐 제가 뭐 길게는 말씀을, 그러니까 길게는 말하지 않을게요. 저희 피디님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니까. 꼭 자기 맘대로 저렇게 나를 잡, 잡으니까 지금 봐봐요. 날씨 좀 봐봐요. 지금 여기 고생들 하고 있습니다. 피디님 때문에.
황인아, 너 이 삐죽, 삐죽거리냐?
네? 아, 아, 그게 보였어요? 어떡하지?
피디님 조심해요. 알죠? 조심해요, 이나.
아, 저 미지라인 조심해야 돼.
<laughs> 어, 조, 조심해야 돼.
응? 음.
아무튼 그래도 이제 잡아봐야죠.
음.
음.
아니, 일기예보상에는 열두 시부터 날이 환하게 밝아지면서 수온이 조금 올라가면서 여건이 물때도 좋고, 그거를 지금 보고 왔는데 기상이 영 아니올시다 해 지금.
음. 음. 왜 그런지 알아요?
음.
피디님이 <laughs> 피디님이 왔잖아 여기.
<laughs>
얘, 얘네들도
황인아,
네?
알지.
막내가 웃는다. 어떻게 된 거야, 이수연?
<laughs>
어?
어, 아니, 이게 수, 수연 언니가 너무 맞는 말 하니까.
이수연, 막내가 웃는다.
왜요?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점점 점점 이나도 피디님을 알아가는 거 아닐까요? <laughs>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음. 날씨가 추우니까 미쳐가는구만 또. <laughs>
여기 안 미친 사람 없을 거야, 솔직히 진짜. <laughs>
쫄딱 비 맞아서 다 젖었다고요.
어.
아, 비까지 와서 더 춥고 힘들지.
나 추웠고.
맞다, 마리수는 기가 막히게 뽑아내는데 우리 대상어종이 아니네.
대상어종 아닌데 기가 막히네요, 진짜.
음.
<laughs> 망상어. 손맛은 또 왜 그렇게 좋은지 몰라.
피디님, 우리가 여기 이 낚시터에 촬영을 몇 번 왔었잖아요.
음, 맞지.
그때 진짜 많이 잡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내가 금방 미지야 입질이 없다 그랬잖아.
와. 어. 입질이 없어 없어 해서 나 감고 있었다니까요.
이게 보니까 큰 녀석들이 오면 그
오라버니는 가봤어? 그러니까네 나도 감았어.
아.
조그만 녀석들이 물러간다고 그러더라고.
아.
몰랐지?
나는 그러니까 내가 못 잡는구나. 난 작은 것밖에 못 잡고 있거든요, 지금.
어, 터, 터질라, 터질라고.
<laughs> 오!
이거 좀 빼줘, 이거 빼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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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빨리 살림망이다 넣고. 야, 이거 빠지면 안 돼.
와, 장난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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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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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좀.
안 돼, 안 돼.
아, 얼마나 시끄럽네.
와, 진짜 크다.
이런 것만 한 사오십 마리 잡으면요.
꼬여 있잖아. 지금 또 입질이 안 와가지고.
야, 이거 반찬거리, 어머니, 반찬거리 갖고 갈게요.
채비가 잘못 내려가.
<laughs> 나 우리 상우 씨한테 갖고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지금 한 것도 나와요.
<laughs> 빨리 해, 빨리.
아, 그니까. 아, 크다, 크다.
뭐하고 계셔, 지금?
나는 입질이 없어서 이상해가지고
뭐하고 계셔?
나는 뭐 하는 거고 이거 뭐 내 낚싯대는 똥 묻었나 와 이라노.
보니까 꼬여 있어요.
한 번도 안 물어준다.
슈퍼조갱이야! 와, 오라버니!
아, 이거, 아, 손맛, 손맛이 기가 막혀만.
훌치기 하신 거 아니에요? 이야, 어, 채비는 무슨 채비를 하셨어요?
오, 삼 단 채비.
이야, 대박이다!
삼 단 빙글빙글 돌아가는 채비.
빙그리 채비?
어.
빙글빙글 채비?
그 미끼는, 까, 미끼는 까나리 액젓.
이야, 와, 까나리 액전.
어? 어.
<laughs> 까나리 미끼. 와, 삼단 채비 맨 위에 물었네요.
근데 효파라 나만 낚아서 미안한데 어떻게 하냐.
예. 어, 아니. 아, 저도 계속 낚다가 지금 이제 못 낚은 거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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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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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왔어, 왔어! 미지 언니 왔어, 왔어!
미지야!
피디님! 나 잡았어요.
봐봐, 내가 뭐래.
아, 피디님.
맞지? 내 말이 맞지?
이제 왔어요, 이제 왔어요, 이제 왔어요.
어.
슈퍼, 슈퍼.
와, 지금 좀 큰 애들이 들어왔나 봐요.
지금 슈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집어가 됐다는 증거예요.
아! 얘 힘도 장난 아니야. 째고 가는데요.
자,
지금 집어 제대로 된 것 같아요. 예.
귀신같이 두 바퀴지?
이게 엄청 커요, 지금요.
아, 얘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야!
등허리 진짜 찔린다, 찔려, 찔려.
아! 못 차릴
못 차려.
야,
거야. 잠깐.
어,
잠깐.
내가 잡은 거 내가 그래도 이건 이건 내가 해줬구만.
아, 네, 언니. 아, 언니, 역시.
그래.
이거 이따 이거 니 니가 잡으면 그랬다. 이제 한번 잡아라 보자. 내 오늘 이거 있다 이거 반으로 하나 못 잡았다.
아, 그래요.
이야.
언니 근데 지금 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렇게. 내 이제 바로 퇴비해가지고
좀 전에 왜냐면 피디님이 나한테 와서 괜찮다고 이제 곧 물어줄 거라고.
뭐라 카더라. 응. 그러더라. 근데 내내는 한마디 안 해주더라. 뭐 하고 있어? 이러고 있다.
언니 이제 곧 올 거예요.
그래, 알았어.
아!
이거는 이어줄게.
아니 그때 진짜 많이 잡았는데
음.
어, 왔다.
그때는 날씨가 좀 따뜻했었죠?
봤어? 망상어?
그치.
네, 따뜻했었고 그때는 전갱이, 고등어, 뭐 참돔 뭐 할 거 없이 다 잡았었는데 오늘은 이놈의 우리 수연이가 말 한 번 잘했는데 이놈의 무슨 망상어만 나. 피디님 사실 이 시기에 이 전갱이 낚시하는 거 맞는 거예요?
아니.
<laughs>
<laughs>
오징어, 아니, 오징어래.
그쵸? 이거 봐요. 나 지금 이 하면서 이거 어떡할 할 건데 오늘 망상어로 쿨러 꽉 채웠겠네 진짜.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너무 우겼어. 선장님이 천천히 오라 했는데,
선장님이 오늘 딱 우리 여기 왔을 때 그 말 하셨었거든요. 밑에 망상어 버글버글 합니다. 망상어 버글버글 합니다. 네, 선장님 말대로 망상어 버글버글 하고요. 네. 근데 여기 낚시터에서 나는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게 그때 전갱이랑 슈퍼 전갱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진짜 손맛도 많이 보고 입맛도 많이 보고 했었는데 오늘은 피디님이 잘못했네. 이게 뭐야. 나, 이, 나의 이 낚시터의 좋은 기운을 어떡할 거예요, 오늘. 책임지라고요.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이 삼월 일일, 삼일절.
음, 너무 빠르다. 응?
아, 그니까 선장님이 아까 뭐 삼월 말 사월 달은 돼야 된다 하더만.
음. 음.
맞아.
아, 나 오랜만에 낚시 왔는데 어쩔 거예요, 정말. 아, 못 살아, 정말.
야, 이나가 째려본다. 어떻게 된 거야, 저 막내가. 어?
째려 볼만하지?
야야, 여기 사람 한 명도 없잖아.
아니, 이렇게 빨간 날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정도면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야, 이미지, 저, 황이나 째려보잖아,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나야, 우리 이나 잘하고 있네. 아,
오후에 좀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그냥 오늘 그냥 바닷바람 쐰 걸로 네 하고
음. 그렇지.
손맛 본 걸로.
어 빨리 집에 가고 싶네.
망상어 잡는 걸로.
자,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망상어가 대장금이었다.
너무 일찍 왔어.
아, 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저희 피디님 대신해서 제가 먼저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는 사월 달에 다시 이 똑같은 자리에서 슈퍼 전갱이를 잡아내는 그 모습을 사월 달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 손맛 장난 아니야. 덜덜덜덜덜덜.
대박이다. 크다.
크네.
어, 또 너는 큰 것만 낚는다, 이. 응. 도다리도, 도다리도 혼자 큰 거 낚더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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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손맛은 좋지?
어, 손맛 좋아요. 근데 완전 꿀꺽 삼켰어. 그래도, 어, 얘 뭐라 그래. 자꾸 얘는 망상어인데 이 입에 안 붙어.
망상어.
망상어가 얘 좀 별로야. 근데 <laughs> 사이즈는 커서 좋다. <laughs> 손맛이 기똥차요.
챔질이 기가 막히는구만.
어, 이 챔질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잘했죠? 피디님 봤어?
망상어를 낚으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이 여자.
어, 재밌어. 어, 이 손맛은 진짜 좋아. 사이즈 좋아.
멋져, 멋져.
그치?
어, 진짜 크네요.
응.
와. 짜자잔! 짜자잔! 뭐 특별하지 않은 망상어랍니다. <laughs>
저러다 전갱이 나오면 기절할 판인데.
예, 이게 전갱이였으면 진짜 완전 진짜 큰 대우 받았을 텐데. 그래도 손맛은 오늘 좀 많이 느끼고 가네요.
음, 그럼.
모두 다 손은 즐거워요.
아, 손맛은 좋아, 얘는.
음.
예, 예. 마음이 <laughs> 즐겁지 않아요.
예, 만약에 고기가 뭐 날씨도 맞고 잘 나올 때 왔을, 왔을 때를 가정하자고.
네. 네네.
그러면 이 좌대 낚시의 어떤 그 재미는 있을 것 같지?
매력 확실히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직 이른 전갱이 낚시. 혹시 점심 먹고 나오려나요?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봅니다.
여기 낚시하러 오는 거 손맛도 보러 오지만 이거 먹으려고 오잖아.
나하고 똑같네.
이거 먹으려고 오잖아.
음.
이거 여기 아니면 못 먹는 거지.
아, 여기 마스코트지. 아.
아, 먹어보면은 그 맛 잊지 못하지.
전갱이 초밥. 아우, 아, 침 넘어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일본에서는 그렇게 고급 음식이라면서?
전갱이가. 아, 진짜 맛있는 거야, 이게.
어. 근데, 아니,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전갱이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
그래.
고등어는 다 아는데 전갱이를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
예. 어, 등푸른 생선에 들어가면 또 사람 몸에도 굉장히 좋은 거라.
응. 아, 됐고 다 필요 없고 일단 맛있으니까 먹자고.
많이 컸네.
<laughs> 나는 날 먹었다 이거.
<laughs> 먹자. <laughs>
수연아, 이나야, 이거 안 먹어봤지? 내가 먹어봤는데 내가 맛 보장하거든. 한번 먹어봐.
한번 맛을 봐야 되겠는데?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선장님이 만들어주신다는 그 전갱이 초밥. 아, 이거, 이거 처음 먹어봐. 음, 어때요? 완전 맛있어.
미지 언니 말이 맞지?
맛있다, 진짜 맛있다. 먹어봐, 빨리.
너 먹어봐. 응, 응.
이번엔 제 차례.
맛이 어떨 것 같아?
아, 상상이 안 되는데.
음. 어때?
어?
맛있지?
맛있어요. 대박!
많이 물어.
먹자!
어제 선장님이 전갱이를 낚아서 숙성시켜 놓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덕분에 전갱이회 아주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아, 망상어야, 이제 그만 좀 덤벼.
아, 이나가 처음으로 시도하는 전갱이 낚시인데, 뭐 오늘은 날이 그 너무 빨리 왔어.
네.
음, 그 선장님도 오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 피디 양반이 네, 고집을 피우는 바람에 아, 그렇게 됐는데, 뭐 피디 양반도 뭐 이렇게까지 안 나오리라고 생각을 못 했겠지.
그쵸. <laughs> 그쵸.
아, 전갱이 손맛이 삼월 말이나 사월 달에 또 선장님이 부른다고 했으니까 그때 오면 아, 내가 한 마리 아 그렇구나라는 게 느껴질 거야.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때는 다 슈퍼 전갱이야.
사이즈가 상당히 클 것 같아요.
어, 삼십 센티미터 막 어떤 거는 사십 센티미터까지도 나와.
와.
그리고 그 하나 먹으면 배불러.
<gasps> 전갱이는 구워 먹나요? 아니, 보통 회로 먹나요?
음, 회로도 먹고 아까 초밥 먹었잖아.
응. 네네, 초밥 먹었죠.
근데 나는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
그죠?
아, 아 벌써 침 고인다. <laughs> 어, 맛있어 하여튼.
사월 달에 오면 꼭 전갱이 구이도 해 먹을 수 있을 만큼 슈퍼 전갱이를 꼭 잡아보겠습니다.
어, 그, 그 뭐라고 그러지? 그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다는 거 아니야.
네네. 아쉬운 만큼 다음에 올 때 기대가 좀 클 것 같은데.
어, 그때는 내가 볼 때 지금 넣으면 그 <laughs> 망상어가 막 물잖아.
음.
그때는 넣으면
전갱이가 놀러온다.
그치, 그렇게 될 거야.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 한 달 정도만 기다리면 돼.
음.
선장, 선장님이 콜 한다고 했으니까. 그렇죠. 미지야, 춥지? 말을 해라, 말을. 아, 나도 추워 죽겠다.
아니, 나 진짜 오랜만에 낚시 와가지고 진짜 설레이는 마음으로 잠도 설쳐가면서 왔단 말이에요.
어. 그래, 보여, 그게.
근데 지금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그래도 오랜만에 오빠 보니까 좋다.
그냥 그걸로 이완 삼으면 돼. 그냥 그 피디 양반은 오늘 욕먹는 날이니까.
어, 아니, 그 뭐, 뭐, 깡피디님 날 잡는 거 하나는, 아, 그거 뭐, 뭐, 말해 뭐해.
음. 뭐, 아, 경험했잖아.
이미 다 알고 있지. 아마 우리 형제꽝조사 티비 좀 애청자분들은 다 알고 계실걸?
그래, 그러니까 <laughs> 제목대로 맞춰서, 맞춰서 찍으려고 하는 것 같아.
응. 아유, 그래. 내가 봤을 때는 우리 프로그램 이름을 참 잘 지었어.
어. 그래, 그 말, 말 그대로.
꽝, 꽝 치면 그냥 제목대로 했네 하고, 뭐, 잘 잡으면은 꽝조사가 뭐, 낚시도 잘하네, 뭐, 뭐 그런 거?
어. 그치.
어, 어, 그니까.
뭐 아니면 더.
근데, 어, 그나저나, 나랑 오빠는 우리가 이렇게 전갱이 낚시, 좌대 낚시를 몇 번 해봤잖아.
출연자, 어. 음, 그치.
근데 이제 이나랑 수연이가 오늘 처음으로 좌대에 낚시하러 왔는데, 이 손맛을 못 본다는 게 내가 참 안타까워가지고.
그니까. 막,
근데 내가 좀 알아봤어.
처음 딱 오자마자 피디님이 엄청 애들한테 막, 어? 전갱이가 뭐 몇 사십 센티미터짜리가 나오고 뭐 맛은 또 어떻고 손맛이 어떻고 때로 나오면 쿨러를 가득 채워갖고 하더라고. 아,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자, 출연자 고생시키는 방송. <laughs> 이렇게 막 비 오고 바람 부는데도.
어.
어, 어,
근데 이쯤 되면 내가 봤을 때 출연자 고생도 고생인데 피디님 약간 스타일이 욕먹는 걸 즐기는 것 같아.
음, 음. 어, 사이코라니까. 아니, 아니면, 아,
<laughs> 저 표정 봐, 표정 봐, 아, 표정 봐. 욕먹는 거 약간 즐기는 것 같아.
아니, 우리는 그래도 여기 경험이 있으니까.
응.
근데, 제, 이나하고, 제, 제 불쌍한, 불쌍.
어쩔 거야. 제 옷, 지금 옷도 요즘에 날씨 좀 따뜻했잖아요. 그러니까 옷도 낮 되면 해가 찡 뜨고 엄청 날씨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laughs> 신상 오늘 처음 입고 온 옷이네.
아,
<laughs> 새 옷 입고 오늘 비 쫄딱 맞고. 아, 어, 그래 어쩌겠어 뭐.
이게 다 피디 양반, 제 양반 때문에 그런 거니까, 뭐, 그래.
얘들아 아직 좀 더 더 필드에서 좀 더 굴러야 되겠다 얘들아. 어.
예.
<laughs> 아유.
춥지?
콧물 나 지금.
<laughs> 여기가 그 때맞춰 오잖아. 그러면 뭐 전갱이뿐만이 아니라 뭐 알지?
응.
참돔, 감생이 뭐 나올 수 있는 어종은 다 나와. 병림이가 여기서 그래서 사고 쳤던 곳이 여기잖아. 어?
어, 아,
그 여기야. 병림이. 야, 사고 쳤던 거.
알지.
야, 참돔 막, 응?
음, 언니가 그 참돔 얘기를 얼마나 했는데 손맛이 어떻다고.
이야, 그때 좋았어. 아, 전갱이 나오면서 참돔 나오면서 막 때에서는 감생이 나오면서.
음. 그래서 언니가 그거 한 거 아니야? 뽕 맞은 거 아니야?
그래. 오죽했으면 파주에서 여기까지 온다는 거, 어? 그걸 그 기억 때문에. 근데 너가 처음이니까 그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나를 원망하지 말고, 알지? 저 피디 양반을 원망하면 돼.
알죠.
오늘은 아까 선장님 그랬잖아. 오지 말라고 했는데도 최 양반이 오자고 한 거야.
내가 아까 그 얘기 듣고 얼마나 화가 난 줄 알아, 진짜?
야, 떤다 떨어.
어우, 저 인간 진짜. 안 돼서 피디님 진짜. 이거는 무슨 극기훈련보다도 더, 오늘은 솔직히 더 하지 않아? 그지?
너 왜 웃냐, 아비지?
아니 피디님 표정이, 나 피디님 표정이 흉내낼게.
아, 아, 엄마, 엄마, 뭐야?
그 와중에
아, 어떡해. 언니한테 공격.
어?
미안해요.
뭐야, 이거?
어.
아니, 나 피디님한테 와서 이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게 날아가 버렸어. 미안해요, 언니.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진짜.
아니 방금 방금 수연이가 피디님이 그러니까 나 왜 웃었냐면 피디님 뒤에서 카메라 이렇게 딱 들고 <laughs> 이런 그래서 역할, 자기 역한다고.
아니, 괜찮아.
아, 그지 말. 아, 야, 근데 얘 떠는 것 봐. 야, 겁나 떨어. 어떻게 할 거야, 당신. 야, 지금 떤다고. 이러다 병 나갔어.
아니, 일단 여기서 내가 할 말은 아닌데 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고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이거 진짜, 이건 아니야. 진짜. 당신 진짜 너무한 거야,
아,
그래, 피디님
이거는.
진짜 올 한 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진짜.
어떡하려 그래, 진짜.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정말.
와, 따, 세, 세 명이서 달라든 게 무섭네.
피디님 나빠요!
아니, 미친, 미친 거야, 이거는.
그치?
아, 선장이 오지 말라고 했는데 왜 지가 오, 오라고 해갖고
<laughs> 내 말이.
그러니까 아니, 진짜 중요한 거는 오늘 빨간 날이잖아.
고생시키냐고. 아씨.
아무도 없어. 우리밖에 없어, 여기. 그리고 지금 비까지 오잖아.
나는,
아무도 없다고, 여기에.
나는 언니 여기가 원래 사람이 이렇게 없는 건 줄 알았어, 진짜.
여기 북적북적해.
아니야.
그니까.
얼마나 사람 많은데.
아우, 말이 안 나온다. 아우.
누구, 누구, 아우, 누구, 아우, 누구 얘기를 해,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저 가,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우, 가.
그만해라, 많이 먹었다.
지겨워, 정말.
이른 전갱이 촬영. 하지만 모처럼 미지 언니도 만나고 그래도 즐거웠답니다. 이제 봄의 소식이 여기저기 들려오네요. 낚시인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는 만큼 준비 잘해서 이번 연도 손맛도 많이 봐야겠어요. 이곳은 전갱이 잘 나올 때 꼭 다시 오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아, 그나저나 선장님. 죄송합니다.
어, 뭐예요?
네.
제가.
선장님 오지 말라고 했는데, 예, 모든 탓은 저 피디 양반한테 있으니까요.
어.
너그럽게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예, 예, 저희가 좀 재기전 해야겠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고기 다음에, 큰 거 다음에 제가 부르겠습니다. 제일 먼저 부를게요.
아, 예, 언제쯤 될까요, 그게?
예. 사월, 삼월 말이나 사월 정도 되면 아마 될 거예요.
아.
제 경험 크죠?
그때는 그러면 씨알이, 아,
삼십에서 거의 한 사십을 넘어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아, 추워지네요.
예.
아.
<laughs> 오늘 날 춥습니다.
진짜.
또 오지 말했는데 오셔가지고.
낮에는, 아침에는 비와, 오후엔 바람 불어, 울중충해.
예. 그렇지. 바람 불어.
진짜 선생님, 선장님 말하면 말 좀 들어요, 제발.
제가 피디 형이거든요.
아, 예.
제가 좀 좀 더 차 타고 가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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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좀 해주시고, 예, 예.
그래, 아저씨 좀, 한, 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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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저, 저 피디 양반, 그, 하여튼 좀 이따 봅시다.
예, 예, 예,
아,
어, 예.
갑시다.
그래도 오늘 선장님 덕분에 전갱이 초밥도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우리 또 멤버들이랑 또 오랜만에 바다 나와가지고 또 야외 같이 또 즐기고 가니까 그것도 감사하고, 다음에는 저희가 또 큰 거 손맛 보는 걸로 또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 제가 제일 먼저 전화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도 일찍 들어가니까 좋다, 그치?
네, 일찍 퇴근입니다.
이런 날도 있어야지, 뭐.
언니 오늘 너무 춥게 입어서 내가 걱정이 돼가지고.
나 오늘 솔직히 내가 생각한 좌대가 이게 아니었어.
응.
난 그래도 좀 약간 뭔가 이렇게 좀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어.
맞아. 지붕도 있고 자리도 있고.
어, 근데 그래서 그리고 또 날이 이런 날씨가 아니었어.
<laughs>
좋다고 해갖고 좀 얇게 입고 왔는데 해가 안 뜬다.
맞아요.
비 오고 바람 분다 지금.
그래.
수연아, 다음에 봐.
알겠어요.
다음에 재밌게.
피디님, 다음에가 있을까요?
<laughs> 가.
네.
어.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파파이.